옴론 인버터 기본 설정하고 사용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. 명판을 보시면 아웃풋에서 200V일 때 1.9A, 계산상으로 400W급 모터를 max 부하를 사용하지 않는 이상은 사용해도 무방합니다. 실제로 장비에 사용해봤는데 큰 지장이 없었고요. 일단은 옴론 인버터 공장 초기화된 상태에서 기본 설정으로 run 돌려보겠습니다. 지금 가동 주파수가 30Hz, max가 60Hz니까 이 모터 가동 속도의 절반 속도로 지금 돌고 있는 겁니다. 배선은 일단은 코드 단상 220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단상선 두 개를 L1, L2, L3 사용해도 무방한데 보통 L1, L2로 사용하고 접지선을 이렇게 연결해 줍니다. 그리고 모터선은 UVW선은 3상 모터기 때문에 이렇게 세 선 이어주시면 되는데, 아무거나 두 선을 바꿔 끼면 모터의 회전 방향이 바뀌어요. 근데 인버터 상에서도 이제 CW, CCW 설정이 있긴 하지만 보통은 그렇게 간편하게 공장 초기화 상태에서 사용하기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. 그리고 다양한 입력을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 포트들이 있고 매뉴얼 보고 하시면 되고요. 일단은 제일 중요한 모터의 속도 변화, 여기 지금 파란색 버튼을 누르면 앞에 알파벳이 바뀝니다. F를 찾아야 돼요. F001번이 가동 주파수예요. 요 노란색 버튼이 엔터 키입니다. 엔터를 누르면 현재 30Hz로 설정이 돼 있어요. 그러면 제가 올리거나 꾹 누르고 있으면 빠르게 올라갑니다. 60Hz까지 올려볼게요. 이게 full speed입니다. 이 상태에서 다시 엔터를 누르면 F001로 돌아가요. 그러면 이제 설정이 입력된 거고, run. 소리가 우렁차죠? 커? 지금 가속시간, 감속시간을 안 맞춰놨기 때문에 지금 쓰는데 좀 오래 걸리는 거, 뭐라 그럴까요? 관성주행을 한다고 보면 될 수 있습니다.
자, 그러면은 이제 중요한 가속시간, 감속시간을 설정해 볼게요. F2번으로 가서 누르면 요게 가속시간입니다. 1.5초. 얘는 뭐 보통 표준 요 정도로 쓰고 모터에 걸리는 부하량에 따라서 올리거나 내려서 사용하는데 현재는 무부하 상태죠. 무부하 상태에서는 1초대가 뭐 괜찮습니다. 그리고 F3번을 가서 들어가 보면 0.1초로 잡혀 있죠. 아무리 무부하 상태라도 0.1초는 좀 너무 빠르죠? 정지 시간입니다. F3번이. 이걸 0.3초, 0.4초로 일단 맞춰 볼게요. 부하가 많이 걸리면 뭐 1초 이상 주는 게 맞아요. 네. 이 상태로 설정을 하고 현재 모터의 주행 주파수를 실시간으로 보는 메뉴는 BCD direct 할 때 D001번으로 엔터를 쳐놓으면 지금 실제 주파수가 뭐 모터가 정지했으니까 헤르츠가 안 뜨죠. 여기서 run 돌려보겠습니다. Run stop run stop run stop 이런 식으로 실제 가동 주파수를 볼 수 있는 메뉴입니다. 주파수 속도와 가속시간, 감속시간, 모터 부하에 따라서 이렇게 조합을 잘 맞춰서 설정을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이상입니다.